안녕하세요, 임스입니다. 오늘은 이제 올란도 LPG 한 달 연비와 주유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올란도 이제 출퇴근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주유비 영수증도 다 모아놓고 이제 한 달 동안 출퇴근했을 때, 그 다음에 주말에 이용했을 때 주유비가 지금 얼마나 나오는지 요거를 체크해서 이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지난번에 이제 100% 시내주행, 그 다음에 출퇴근 연비 계산을 한 영상을 보시면은 이제 시작한 시기가 2019년 12월 28일이에요. 그래서 토요일날 집에 들어가는 길에 주유를 했고, 본격적으로 이제 연비 테스트를 시작한 게 정확하게 2019년 12월 30일, 그리고 12월 31일, 그리고 1월 한 달 내내 탔고, 그 다음에 2월 3일 퇴근까지 요렇게 주행을 했고요. 출퇴근으로 봤을 때는 총 23번 출퇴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월 13일까지는 이제 주말에는 전혀 운행하지 않았었고, 그때 당시 이제 그 주말에는 제외하고 100% 이제 출퇴근 시내 주행으로만 이제 연비 측정을 하느라고 주말에 사용을 안 했었고요. 1월 13일 이후에는 이제 주말에도 그 다음에 설 연휴에도 올란도만 계속 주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처럼 2019년 12월 28일 그 연비 체크를 할 때 첫 주행 거리가 75,095km 인 상태였고요. 2월 3일 마지막으로 충전을 할 때 75,742km. 그래서 1월 한 달 동안 총 647km를 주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12월 28일 43,579원 50리터가량을 충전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20년 1월 13일에 다시 한번 주유를 했고요. 그래서 요때 당시에 이제 제 기준으로 한번 충전으로 2주간 출퇴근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1월 13일에는 44,020원어치 주유를 했고, 마찬가지로 약 50리터가 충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휴를 앞두고 이제 연휴 내내 차를 써야 되니까는 이제 퇴근길에 주유를 하면서 1월 23일에 30,254원 총 34.7리터를 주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날에 이제 도봉구, 그 다음에 저희 집이고, 처갓집도 도봉구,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 집이 노원구, 그 다음에 저희 할머니 집이 양천구 해가지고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느라고 연휴랑 주말 동안에 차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다시 출퇴근을 하다가 2월 3일날 퇴근길에 마지막으로 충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수증을 보면은 이제 2월 3일에 주유한 거는 2월달 주유비니까는 앞으로 탈 주유비니까는 제외를 하면은 이제 한 달간의 주유비가 나오겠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한 달 동안 출퇴근은 23번 했고 약 460km, 그 다음에 설 연휴랑 명절 동안에 시내 주행 해가지고 187km 정도 타서 총 647km를 주행했고요. 가스는 약 135리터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연비를 계산해 보면 4.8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1km 이동 시 약 165원 사용을 하는 셈이네요. 그래서 이런 한 1월 한 달 동안 106,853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란도 LPG 기준으로 이제 한 달 650km 정도 주행했을 때 10만원 정도의 주유비가 들어가는 거고, 저는 이제 주행을 좀 많이 안 하는 편이기는 해요. 차가 여러 대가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타고 있어서. 근데 저보다 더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더 주유비가 발생을 하겠죠. 근데 일단 제 기준에서는 1년간 올란도에 들어가는 주유비는 약 120만원 정도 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올란도 LPG, 그러니까 가스차 중에서 가장 이제 연비가 안 좋다는, 기름 많이 먹는다는 올란도 LPG 기준이에요. 그래서 올란도가 아니라 뭐 K5라든지 소나타라든지 뭐 로체, 그랜저 이런 세단형 가스차를 타시는 분들은 훨씬 더 주유비가 적게 들겠죠. 게다가 이제 올란도 같은 경우에는 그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쉐보레에서 가스차는 LPG 방식이에요. 가스 방식. 그리고 요즘에 현대 기아차에서 쓰는 가스 차량은 LPI 방식이에요. 액체 방식. 그래서 액체 방식이 연비가 더 좋아요. LPG 방식은 연비는 좀 떨어지는데 뭐 안정적이라고 하고, 그래서 로체나 K5, 소나타 요런 그랜저 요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올란도보다 당연히 연비가 더 좋습니다. 실제로 제 로체도 올란도에 비해서 연비가 훨씬 좋은 편이고요. 그래서 가스차 중에서 가장 연비가 안 좋다는 올란도 LPG의 한 달 주유비가 요 정도 발생을 하고 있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비교를 했었지만, 네, 가스차 중에서 제일 연비 안 좋은 올란도 LPG가 휘발유 모닝보다 시내주행 100% 했을 때 조금 더 쌌죠. 그래서 네, 경제성이나 주유비 이런 걸로 보고 비교를 했을 때는 정말 가스차 선택 안 하는 게 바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욕을 먹으려나? 일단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상생활용이나 뭐 레이싱을 할 게 아니라 출퇴근이라든지 일상생활용으로 이제 차를 사용을 하는 거면, 근데 LPG 차가 나온다 라고 하면은 LPG를 선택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